명상 가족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어제에 이어서 반항과 내면의 혁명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립니다. 군중을 무력으로 무기로 진압하여 일으킨 혁명들은 역사 속에서 수많은 인물들을 셀 수가 있습니다. 근대사의 우리 역사도 그렇고 세계 정부도 그렇습니다. 우리 군부 정권이 그러한 길을 걸어왔습니다. 오공 시절이 그랬고 오일팔이 그렇고 히틀러, 무솔리니, 나폴레옹, 징기스칸, 스탈린, 알렉산더 이외에도 수많은 사람들이 외부의 혁명으로 피를 흘렸습니다. 결코 그들은 평화를 위해서 혁명을 한 사람들이 아니었습니다. 징기스칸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러나 개인적인 프로테스탄트는 피를 흘리지 않고 인류에게 평화와 사랑과 유익을 남겼습니다. 에디슨이 그랬고 간디가 그랬고 백신을 개발한 수많은 과학자들이 그렇고 루터 킹 목사가 그랬고 라이트 형제도 반항하였습니다. 갈매기 꿈에 나오는 주인공 인물 조나단 리빙스턴이 그랬습니다. 그는 집단사회의 구태의연한 일상에서 탈출하여 고독한 날갯짓으로 비상하여 결국 리빙스턴은 신천지를 발견합니다. 이 거대한 신천지, 아름다운 신천지를 발견하고 돌아와 그는 동료들을 설득시키지만 동료들과 군중의식은 그를 이단아로 왕따시켰습니다. 내면의 꿈틀거리는 소리에 꿈과 신념을 더하여 본질을 바탕으로 하여 의식혁명을 일으켜 확장된 터전의 반석에 요동치는 집을 지읍시다. 이러한 삶에는 용기가 필요합니다. 그것은 다시 말해서 용기가 없는 이는 내 집 앞 개울에 징검다리도 놓지 못합니다. 이러한 의식들은 내가 누구 좋아라고 내가 누구를 위하여 이러한 수고를 하느냐입니다.
그런데 신이 주신 내면의 에너지와 두뇌 용량은 오늘의 과학자들 이야기입니다. 두뇌 용량이 백 퍼센트 중 아인슈타인이 이십 퍼센트를 쓰고 기타 천재들도 이십 퍼센트 미만을 사용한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신이 주신 두뇌 용량을 백 퍼센트 다 사용했다면 지구는 거대한 천국으로 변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수많은 사람들이 굉장한 과학에 굉장한 지상낙원에서 행복을 누릴 수도 있을 것입니다. 놀라운 결과를 보았을 것입니다. 이러한 연구, 연구 결과는 우리에게 무엇인가 뜨거운 피를 촉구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뜨거운 무엇인가를 에너지를 주시는 것 같습니다. 내면의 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히 계십시오.